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 소장 혜원입니다. 2020년 임인년의 띠별 새해 운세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원숭이띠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일반적으로 재주가 좋잖아요. 재주를 좋기 때문에 영향이 많이 쓰임새가 많은데, 다만 좀 우리가 스텝과 라인을 따졌을 때 스텝 위주로 어떤 방향을 잡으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궁합은 뱀띠하고 궁합이 잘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삼합으로 원숭이띠, 쥐띠, 용띠하고 다 삼합으로 끼리끼리 잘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다만 원숭이띠가 호랑이띠하고 관계가 서로 상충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원래 호랑이띠이기 때문에 원숭이띠하고 서로 상충이기 때문에 요 세 개의 띠들이 바로 삼재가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요 원숭이, 쥐띠, 용띠 중에 대장격인 원숭이띠가 호랑이띠하고 원래 서로 안 맞기 때문에 바로 삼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 원진살은 토끼띠하고 또 관계를 안 좋다. 왜 그러냐면 이 토끼띠는 귀가 크잖아요. 그렇죠? 근데 원숭이를 바스락 대니까 이 토끼가 잠을 자려고 해도 별로 잠도 잘 못 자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또 이 호랑이띠는 가만 밀림에서 잠을 자는데 원숭이가 또 이상한 동물 호랑이가 자고 있으니까 신기해서 코를 또 물어보는 그런 행동이 있으니까 바로 별로 좋은 관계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띠하고 관계가 좋다 안 좋다고 말했을 때, 만약에 안 좋다, 좋으면 아무 상관없고요. 안 좋다면 바로 그런 원진관계 또 상충관계 있기 때문에 그럼 내가 한번 바꿔보면 되거든요. 어떤 사람 관계가 보니까 안 좋더라. 그러면 그 사람이 나의 원진관계에 있구나. 그럼 내가 잘못으로 생각해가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준다든지 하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 이 세상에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인간 세상을 동물로 비유를 해놓은 것은 그걸 참고 삼아 어떤 공부를 하고 행동을 해라. 바로 그런 뜻이기 때문에 뭐 절대적으로 맞는 건 아닙니다. 다만 어떤 관계가 좋으면 괜찮지만 안 좋다 하면 이런 관계 때문에 당신하고 나하고 별로 안 좋구나. 그럼 어떻게 내가 고치면 되거든요. 뭐 내가 평소에 상대를 괴롭혔다면 그러면 뭐 내가 안 괴롭히면 되는 거고, 또 그렇지 않아도 또 평소에 관계 좋으면 또 상관없으니까 바로 그런 차원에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원숭이띠 나이별 원래 운세를 한번 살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별 원숭이띠 운세를 살펴보면 92년생 31살 통상 제가 이제 보는 거는 이제 20살부터 봐주는데 그 앞에는 19살이니까 고3이니까 뭐 제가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임신생이네요. 31살 되는 분은 원래가 임인이고, 임은 큰 물을 뜻하거든요. 나를 뜻하는 임도 또 큰 물이네요. 그렇죠? 뭐 그 바깥에는 또 안쪽 내력이 기운을 보니까 목성이네요. 그렇죠? 신은 금인데, 나는 금인데 가만 보니까 나를 중심으로 바깥에 큰 물이 흐르고 있네요. 나도 큰 물이 흐르고 물과 물이 서로 만나 내가 힘들어도 바깥 기운을 만나 망망대해 잘 흘러가는 그런 운이네요. 그러니까 31살 된 원숭이띠들은 운은 참 좋다. 그리고 바깥에 이 물을, 나무를 키워서 내가 또 그 나무를 활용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분들은 어떤 가족이나 어떤 연인이나 여러 가지 공부나 사업이나 해도 큰 무리는 없겠다라고 생각되어지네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말고 내가 원하는 만큼 내가 거둘 수 있으니 굳이 나한테 오지 않는 것까지 탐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지금껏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잘하면 무사태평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다음 이제 80년생을 보니까 80년생은 43살이네요. 경신년에 태어나셨네요. 경신년. 경은 이제 우리가 금을 뜻하거든요. 금을 뜻하고, 신은 마찬가지로 또 금이네요. 내가 하늘의 기운도 금이고 땅의 기운도 금인데, 금은 기본적으로 물을 산출을 하거든요. 물을 산출을 하는데 보니까 바깥에 이미 물이 있네요. 그렇죠? 내가 이미 물을 만드는 물이 바깥에 물이니까 쓰임새가 결국은 없네요. 그렇죠? 바깥에 열심히 변화하는 세월에 내가 만든 그런 물들이 별로 자원을 못하니까 속에 역불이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을, 그러니까 내가 할 일이 크게 없다가 보니까 좀 중간에 힘이 들고 어떤 일을 하기 싫고 그러다 보니까 일을 잘 추진을 안 하는, 중도 포기하는 그런 형국이네요. 그리고 또 이 목성이 내가 또 금을 또 목성을 또 다, 뭐랄까 조지해야 된다는 거니까요. 이 물을 키워서 이 목성이 나를 또 해치는 형국이 되니까 또 이성 간에도 또 기존 배우자 간에 또 가족끼리 또 운도 좀 안 좋고 바로 그런 형국인데, 이런 분들은 저는 좀 자제를 어떤 식으로 저 인생을 컨설팅 해드리고 싶냐면, 43살 등등 되면 이제 불혹이 지난 나이, 40대를 우리가 불혹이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떠한 것에도 흔들림이 없는 그런 나이거든요. 우리가 30대에 직장에서 들어와서 직장에서 마음대로 잘 직장 공부도 하고 직장 내에서 인맥을 닦아왔다면 40대 이 43살 되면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는 원기완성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30대 내가 제대로 닦지 못했으니 이 40대 초반에 많이 힘들 수밖에 없는 그런 형국이다. 그럼 어떡하냐? 나는 바깥일에, 바깥은 이미 잘 내가 관여를 안 해도 일이 잘 되고 있으니 굳이 내 바깥일에 관여를 하지 말고 나만 충실하게 잘 갖춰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어떤 재앙도 좀 줄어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만약에 마음이 안 돼서 또 뭐 이사를 간다고 한다면 이분들은 이제 어떤 쪽으로 이사를 가야 되냐면 동서남북 나를 기준으로 볼 때 바로 똑바로 가지 말고 이 동북이나 서북, 이 동남, 서남 쪽으로, 이 감방 쪽으로 이사를 가면 뭔가 그래도 운은 또 다른 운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68년생 55살 되는 분을 보니까 무신년에 태어나셨네요. 무신은 여기 이 흙토거든요. 흙이고 금, 신은 금인데 보니까 바깥에는 큰 물이 흐르고 있고 나는 흙이잖아요. 이 흙도 작은 흙이 아니라 양지 바르는 흙, 큰 흙이거든요. 물이 흐르고 있는데 이 흙이 자꾸 어떻게 하고 있으면 물이 흘러가고 있으니까 좀 질투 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흙이 물을 막아 버리려고 싶은 그런 이 세상의 어떤 형국이 전개된다 이거죠. 바로 이런 뜻은 뭐냐면 자꾸 바깥 일에 시시비비거리가 자꾸 생긴다는 거죠. 나를 중심으로 봤었을 때, 나를 중심으로 봤을 때 자꾸 세상 일에 관여하고 싶은 욕망이 생긴다. 그러면 송사거리, 뭐 요즘 따져보면 소송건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런 형국이. 또 이 목성도 나를 또 해치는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목성도 왜 나는 이 나무가 커가려면 흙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흙이 파고 들어가니까 나는 괴로울 수밖에 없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그럼 바깥에 이성하고도 운이 잘 안 맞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럼 어떡하냐? 나는 내부적으로만 나의 기존에 내가 인연의 고리를 만들어 놓은 이 가정 내에서 또 직장 내에서 같은 팀 내에서 그런 쪽으로 일을 추진하면 모를까, 그게 좀 벗어나서 뭐 너무 되게 커 보인다 그러나요? 그런데 얼른 잡다가는 큰일을 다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만약에 또 만약 이사를 간다면 이분들이 54살 5살 돼서 이사를 갈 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사를 간다면 나를 중심으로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여기 동쪽이나 북쪽, 동북 방향으로 이사를 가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비록 운이 원래는 안 좋지만 꼭 운을 새롭게 개척하고 싶다 그러면 아무튼 북쪽, 동쪽, 동북쪽 방향으로 한번 생각해서 이쪽으로 어떤 운을 만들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56년생은 보니까 67 되는 데는 병신년에 태어나셨네요. 병은 큰 불이고 신은 금이네요. 바깥에 보니까 이 큰 물과 큰 나무가 흐르고 있으니까 하나가 빠진 게 없네. 하나가 빠졌네, 그렇죠? 흙만 빠지고 나머지는 고루고루 잘 갖춰놨으니까 어떤 사업은 또 잘 되고 여러 가지 또 어떤 가정운이나 이성운이나 또 이 수가 나무를 키워서 나무를 키워가지고 나를 또 흙을 잘 타르게 하니까 흙을 잘 들어서 또 내부에 또 어떤 재물도 어떤 부동산 투자에서 큰 이익도 얻을 수 있는 그런 형국인데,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해도 좋다. 다만 어떤 일이 있냐면 나무가 목성이 활활 타오르다 보니까 욕심을 부리다 보니 내 건강상으로는 크게 좀 해가 올 수도 있다. 너무 불이 타오르면 뭐가 다칠까요? 바로 이 금을 태웁니다. 금을 태우면 금은 우리 몸에 폐되거든요. 폐장하고 대장 쪽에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공기 많이 많이 세우러 산으로 간다든지, 대장은 특히 술 종류의 대장은 치명적인 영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67살 되는 분들은 어떤 일이 잘 풀린다 해서 기분 좋게 마음대로 행동하다 보면 좀 안 좋은 나의 건강의 운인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전반적으로 원숭이띠는 이제 원래 그 삼재가 닥치잖아요. 그렇죠? 삼재라는 뜻은 복삼재인데 열심히 삼재 기간에 내가 운을 닦은 사람들은 삼재가 끝나도 큰 행운이 올 것이고, 삼재 기간 동안만이라도 기존 하던 방식대로 그대로 계속 해오다 보면 많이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하여튼 제가 분석해드린 30대나 60대 분들 빼고는 좀 운이 안 좋은데, 그런 경우에 뭐냐면 이제께 자꾸 이제 바깥으로만 자꾸 놔돌지 말고 이제 내실을 다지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예, 원숭이띠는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